소리 봐.
개선했지 같지?
좋아하는데?
아파 좋아? <laughs> 아, 다 끓긴다. 아파라 아파. 빵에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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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뭐 다 공개. 아. 빵. 가을 이게 맞아? 엄청 아파. 역시 겨울에 해야 돼 이런 건. <laughs> 아, 뭐.
엄청 많이 상처나는데?
지금 피나기 직전. 아, 따가워.
애기보다 더 세다니까?
진짜 제대로 놀아주면 애기보다 세. 이불 벗고. 이제 앞으로 안 놀란다. 아휴, 다리도 상처 다 났네 이거. 아유.
고양이 막 그루밍 할 때 손으로 만지면 거기 엄청 화낸대요.
응. 아, 진짜?
<laughs> 깨끗하게 했는데 더럽게 했다고.
자기 해봐.
<laughs> 왜 나한테 시켜요?
몰라. 자기 벌써 이상한 걸 직감했는데 쳐다보지.
<laughs> 다시 닦는다.
머리 빨라진다.
다시.
<laughs>
<laughs> 아, 귀엽다.
이렇게 부숴도 돼?
얼음 된 거야. 대충 입혀. 밖에 나가면 다 녹으니까.
근데 밥 냄새 나요 여기서.
바깥에 나가면 바깥 냄새 묻어서.
놀랄 때 지금 뭔가 붙었잖아.
가을이가 굳은 게 아니고 굳어서. 나가면 진짜 시원할 거라니까. 나도 이런 옷 입고 싶어요. 뒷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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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발차기. 귀엽다. 지금 온몸에 털이 많이 빠졌는데 엉덩이만 엄청 많잖아. 그래서 자꾸 똥꼬 묻잖아요. 완전 냄새나요.
그래서 애기한테 인기가 많은 거야.
여기에요.
우리 가을에 산을 알아요?
산 올라가자.
어? 산으로 해서 다시 집에 가자고?
응. 너무 힘들어서?
가자. 가는 길에 산 타고 가는 길은 처음이야 진짜. 이게 바로 강 바다 산을 건너온. 아이고, 다 눅눅해졌다.
안녕하세요. 아니, 누가 봐도 눈.
처음을 못 봐서 모르겠는데 바다가 없을 것 같아. 다 불었다.
안 돼.
우와, 진짜 눅눅한데? 와, 드디어 꺼내네. 고당도 명품 수박.
여보, 나 근데 완전 좋은 생각 났잖아.
뭐?
가을이 수박 굴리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
아, 안 돼, 이제.
아니, 들어봐봐. 랩을 칭칭 싸서 주는 건 어때?
그래서 아예 웹 안에서 깨트려버리자고?
<laughs> 아니, 한 번 정도 굴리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이것도 전통이라고, 우리 집에.
오케이. 수박으로.
<laughs>
아!
아이고. 뜯는 거밖에 안 하네. 우와.
야!
우와. 오, 씨앗이 없는 거였나? 일단은.
<laughs>
우와.
이 물반 고체반 소리가 너무 좋아요.
가을은 끝까지 잘 먹네.
뭐지?
가을이 끝에 먹었어. 아니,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. <laughs> 진짜 잘 먹는다.
잘 조금씩 조금 조금. 옳지. 귀엽다.
완벽하다. <laughs> 세 번째예요. 더 먹을 거야? <laughs> 그 왜 물어보니?
먹고 싶은 사람. <laughs>
우와. 와.
잘 먹긴 하네.
진짜 귀엽다.
반에 반통 먹었다.
더 먹을 거야?
진짜로? 먹어. <laughs> 아니, 살살 가져가.
수박 귀신이라니까. 바람 엄청 불고 막 너무 좋다, 이 분위기가. 그지?
조금 먹어, 조금.
더 드실라고요? 아니 칼이 묻은 거야 뭐야 이거.
와, 진짜 달고 맛있다.
근데 진짜 많이 먹는 거긴 해 가을이가. 우리 이쁜이도 좀 먹으면 가는데 오늘 좀 오래 붙어있네.
수박은 안 가. 그리고 수박이 간 적 없어, 가을이.
아니 수박 가.
언제 가?
거의 반통 먹으면. <laughs> 애기는 오지도 않네.
<laughs> 당연히 안 먹지.
<laughs> 너무 귀엽게 기다린다. 너무 선하게 쳐다봐요. 이것도 가을일까. 자기가 쫄리게 자니까 악몽 꾸지. 강아지들은 이 안 시렵나?
나도 궁금해. 갈 끝? 무섭다.
맛있게 먹었어? 하나 더 먹어야 돼? 진짜 잘 먹는다. 이빨 자국 너무 귀엽지?
응.
응, 돌아. <laughs> 처음에 하기 전에 좀 해준 거야.
이 속도면 1시간 하겠는데?
왼손잡이라서 그런가? 왜 이렇게 안 깎이지?
왼손잡이 차별이야?
잘 자른 것 같아, 나. 좀 재능 있나? 이번에 제대로 깎아줄게요. 귀여워질 거예요. 이번엔 고속도로 안 내고 아주 그냥 엉덩이만 팍 파놨어요. 기다려. 끝난 것 같은데?
한번 보자. 아, 자기야, 조심해. <laughs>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어.
<laughs> 맞지?
깨끗한데, 이 정도면? 응. 여기 똥이 이렇게 내려오면서, 묻어가지고.
여기? 좀 묻긴 하지. 근데 이거 완전 이러면 고속도로 되는데? 아, 보기 좋네요. 살짝 우와.
깨끗하네.
이거 귀엽죠?
우리 베이비 마스코트야?
응.
귀여워. 바로 와가지고 가져갈라는 거 봐.
이뻐.
쌀 하면 잡는 거예요. 쌀, 옳지. 쌀, 옳지. 보리, 보리, 쌀. 보리, 아니 보리는 아니에요. 쌀.
<laughs> 자기야.
보리, 보리, 쌀. 오, 우와, 가을이 잘하네. 앉아봐요. 쌀. <laughs> 가을이 놀리는 게 아주 그냥 도파민이 팡팡 터진다. 아, 왜 이렇게 세? <laughs> 가을이 뭐 끄집어낼 때 제일 좋아해 원래. <laughs> 어쩌라고요?
이것도 사실 가을이가 부시는 걸 우리가 조장하는 거야.
우리가 좋아하니까 가을이가 파괴를 멈출 수 없는 거야. 저 얼굴만 나오면 너무 불쌍하다.
아니, 코에 딱 맞아.
물어. <laughs> 너가 치워 빨리. 손 가져와라.
안 내면 진 뒤로 해.
난 이렇게 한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<laughs> 짱나네 진짜. 아직도 긴장을 많이 한다는 게 신기하구만. 걸을 땐 티가 안 나는데 이렇게 쉴 때 티가 나는 것 같아.
저기 갈색도 보이고 하길래 진짜인 줄 알았는데 가짜네. 신기하다.
아니, 왜 이렇게 여기 편하네. 근데 6살도 먹을 수 있는 약한 거라고?
땅에 박힌 나무가 땅이 흔들리면 나무도 흔들릴 수밖에 없듯이, 그래서 일단 2주 동안 약 먹고 편안해지면 그때 방향성을 잡아보는 걸로 하자고 뭐 그러는 것 같던데.
응. 응. 아,
옳지. 잘한다.
걱정이 사라졌어?
<laughs> 원래 잡생각 많았는데 없어졌어.
<gasps>